안녕하세요. 엘리사벳의 낭독 테라피입니다. 사람은 누구나 마음속에 사랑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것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것이라서 깨어지거나 잃어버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데요. 그럼에도 우리는 뜻대로 되지 않는 사랑으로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. 사랑한다와 사랑하려 한다는 상태를 알아차린다면 그 상처가 조금은 덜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. 지금 사랑 때문에 아파하는 우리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 김재진 시인님의 마음편지 사랑할 날이 얼마나 남았을까 안에서 누군가를 다시 사랑한다는 것은 사랑하려 한다 두 편을 들려드리겠습니다. 사랑은 우리들의 마음이 일으키는 하나의 창조입니다. 사랑 가득한 날 되세요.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아픔을 사랑하는 것이다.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햇볕과 그 사람의 그늘을 구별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이다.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아픔을 사랑하는 것이다.
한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자신의 한계를 허무는 일과 같다. 그것은 하나의 경계를 넘어서는 일이며 한 우주를 받아들이는 일이다. 나의 우주에 적용되는 공식을 타인의 우주에 적용하려 하지 말라. 사랑이 깨어지는 모든 원인이 바로 그것이다. 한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의 우주를 온전히 사랑하는 것이다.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아픔을 사랑하는 것이다. 사랑에 대한 말들은 때로 우리를 긴장시킨다. 우리 모두는 사랑에 상처받은 경험이 있기 때문이다. 그러나 우리를 상처나게 했던 건 사랑이 아니라 사람이다. 예습하지 않은 인간관계가 우리를 아프게 했던 것이다. 당신을 사랑한다는 말은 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당신을 사랑하려고 한다인 경우가 많다. 사랑이 깨어지는 많은 이유는 당신을 사랑한다와 당신을 사랑하려고 한다라는 그 두 가지 상태를 혼동하기 때문이다. 사랑한다는 상태는 깨어질 수 있는 많은 요소들을 극복한 뒤 사랑이 무르익은 상태를 뜻하는 말이다. 반면에 사랑하려 한다는 상태는 아직 극복해야 할 일이 많이 남아있는 상태를 가리키는 말로서 사랑하려 하는데 뜻대로 안 될 수도 있고 사랑하려 하는데 장애물을 만날 수도 있다는 것이다. 그런데도 사람들은 종종 사랑한다는 말을 사랑하려 한다는 말 대신으로 사용하다 혼선을 빚는다.
사랑은 어느 날 허공에서 뚝 떨어지는 기적 같은 것이 아니다. 뚝 떨어진다는 말은 사랑하려고 작정하고 있던 나의 기준에 적합한 존재가 어느 날 눈앞에 나타났다는 말이다. 사랑은 나의 내면에 있는 것이며 느닷없이 어디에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다. 알고 보면 우리는 언제나 사랑하려고 작정하고 있는 것이다. 사랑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능력과 같은 것이라서 내 안에 이미 갖춰져 있는 어떤 것이다. 따라서 그것은 늘어나거나 줄어드는 것도 아니며 깨어지거나 사라지는 것도 아니다. 내 안에 원래 있던 것들이 어찌 사라지거나 깨어질 수가 있겠는가. 사랑 또한 내 마음이 일으키는 하나의 창조다. 그 창조의 대상으로 우리는 누군가를 선택하여 그것을 사랑이라 부르며 교감을 시작하는 것이다. 사랑하려 한다는 말이 사랑한다는 말로 깊어지기 위해서는 상대의 상처나 상대의 결점마저 껴안을 수 있어야 한다. 장애물을 넘어 온전히 상대를 포옹하게 될 때 비로소 사랑하려 한다는 상태는 사랑한다는 상태에 이르게 되는 것이다. 그러나 때로는 여기까지가 인연이구나 하고 마음을 접어야 할 상태도 있다. 인연에도 유효거리가 있는 것이다. 유효거리가 모자라거나 유효거리를 넘겨버린 관계를 이어가는 일은 무의미하다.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유효거리를 잘못 계산해 괴로움에 빠지고 파탄에 이른다. 내면에 존재하는 사랑을 구현할 수 있는 대상을 이 생에서 만날 수 있다면 행운이다. 행운의 특성이 그러하듯 그러나 모든 사람이 그런 행운을 누리는 건 아니다. 설령 못 만난다 하더라도 좌절할 이유는 없다. 내 안의 사랑은 깨어지거나 잃어버릴 수 있는 것이 아니니까.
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아픔을 사랑하는 것이다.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햇볕과 그 사람의 그늘을 구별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이다. 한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자신의 한계를 허무는 일과 같다. 그것은 하나의 경계를 넘어서는 일이며 한 우주를 받아들이는 일이다. 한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의 우주를 온전히 사랑하는 것이다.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아픔을 사랑하는 것이다.